음하하하 음하하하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벚꽃아트입니다. 박수 친 거 아니에요. 오늘은 제가요, 뿌하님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. 뿌하. 이렇게 두 개가 뜨는데 이 맨 위에 거. 뿌하님은 이렇게 데일리 파우치도 소개하셨어요. 완전 많아. 참 좋아요. 뿌하님이 조금 착하니, 저보다 착하니라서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세요. 하하, 디리디리 내 거야. 뿌하님 내 거예요. 뿌하. <laughs> 뿌하님 내 거. 장난이고요. 구독하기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빠잉.